오늘은 다리미판을 리폼해 보겠습니다. 준비할 것은 원래 기본에 쓰던 다리미판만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기존의 천 빼고는 다 재활용해서 사용할 거예요. 끈도 빼서 다시 사용할 거고 솜도 그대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끈은 좀 빼기가 귀찮은데 이 실집게를 활용해서 빼주시면 되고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잘라내셔도 되고, 어차피 천 겉면은 좀 오래된 거여서 버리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팍팍 뜯어줬더니 잘 뜯기더라고요. 끈을 잘 분리한 후에는 첫 번째로 겉면을 이렇게 놔주시고요. 린넨천이다 보니까 안에 비침이 있어서 저는 그 흰 천을 하나 더 덧대어 줬어요. 그리고 그 위에 옛날 쓰던 그 겉면 다리미판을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줬습니다. 시침핀으로 고정한 그 겉면의 테두리를 따라서 이제 초크로 그림을 따라 그려줄 건데요. 이미 기존의 다리미판에 있었던 천이 있기 때문에 따로 도안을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 맞춰서 싹싹 그려주세요. 이번에는 그 팔 다리는 작은 부분 다릴 건데요. 그 전이랑 똑같이 밑에 겉면 깔아주시고 위에 흰면 깔고 그 위에 다리미판 그 도면을 그대로 얹어서 고정시킨 후에 테두리를 따라서 그려줬습니다. 이렇게 그림 도안이 나왔으면은 그 도안을 따라서 가위질을 해주면 되는데요. 러프하게 자르시면 됩니다. 너무 딱 맞춰서 자르실 필요는 없는 게 어차피 안으로 접어서 넣을 거기 때문에 그냥 되는 대로 맞춰서 잘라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잘 보셔야 될 게 제가 그 테두리 선에 맞춰서 자르고 있잖아요. 이게 조금 있다가 엄청난 <laughs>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때 이랬으면 안 됐는데 어쨌든 저는 저렇게 했어요. 그 큰 도면도 역시 그 선에 맞춰서 테두리를 다 잘라내 주세요.
이제 재봉틀을 다뤄줄 건데요. 흰 색깔 실로 했고요. 잘라낸 도면의 테두리 부분에 가장 가깝게 둘러서 재봉틀로 박음질을 해줍니다. 시침핀을 고정해 놓는 게 좋은 게 두 개의 면을 붙여서 재봉질을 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게 시침핀을 꽂은 상태에서 재봉틀을 달아줍니다. 큰 도면도 재봉질을 해줄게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테두리 끝에를 중심으로 박음질을 해주면 되는데요. 크게 둘러서 한 번만 쫙 박아주세요. 만약 이걸 손바느질로 해도 상관은 없을 텐데 그럼 조금 시간은 오래 걸리겠죠? 이번에는 끈이 들어갈 구멍을 만들 거예요. 옷핀 하나 정도가 들어갈 구멍을 만들어서 접고 핀으로 하나하나 고정을 시켜주세요. 크게 바느질을 해서 고정을 시켜도 되는데 저는 조금 더 간단하게 빠르게 하려고 시침핀으로 접고 고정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접어놓은 부분 사이로 옷핀이 들어가서 끈을 끼우게 될 거거든요. 그럼 가운데 부분 남겨놓고 접은 부분의 끝을 박음질 해주세요. 그러면 가운데가 텅 비어 있겠죠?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끈을 끼워주면 되는 건데 옷핀을 가지고 끈을 끼울게요. 화면에는 잘 안 나왔는데 그 옷핀 끝에 아까 뺐던 그 끈을 묶어주세요. 빠지지 않게. 그 다음에 저 사이로 넣어줘야 되는데 지금 그 구멍을 뚫고 있습니다. 쪼가리로. 원래는 한 부분을 박음질을 덜 해서 그 사이에다가 옷핀을 끼워주면 좋은데 제가 까먹고 박음질을 전체 다 해버린 거예요. 그랬을 때는 당황하지 않고 살짝 구멍을 뚫어서 그 사이로 끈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옷핀을 살짝살짝 앞으로 밀면서 천을 당겨주시면 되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요. 이렇게 다 넣으면 다른 맞은편 구멍으로 실이 나오게 되겠죠? 그럼 그때는 옷핀을 빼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변에 나와 있는 실밥들을 좀 정리해 볼게요. 이제 다 됐습니다. 아까 뺐던 그 솜 있잖아요. 좀 얇긴 했는데 그 솜을 그대로 얹은 다음에 다리미판을 두고 이렇게 더 씌우면 끝! 작죠? <laughs> 작아요. 아무리 해봐도 작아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뭔가 재단할 때 잘못이 있었다고. 작습니다. 깊은 빡침의 순간을 견디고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좀 넉넉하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 솜을 다시 씌우고 그 위에 다시 만든 <laughs> 다리미판 재단한 것에 덧대어 줍니다. 아까 그 도안을 그리고 나서 한 10cm 정도의 여유를 두고 자른 다음에 재봉틀을 해주셔야지 이렇게 여유 있게 맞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안으로 이렇게 접어서 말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넉넉하게 꼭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끈을 매서 단단히 당긴 다음에 끈을 매듭 짓고 나서 남은 부분은 깔끔하게 안쪽으로 완성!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작업실 숨이었습니다.